네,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장정훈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 BMW 오 시리즈, 그 중에서도 어, 유일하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가지고 있는 BMW 오삼공이 M 스포츠 패키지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오늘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가장 인기가 많은 화이트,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에는 브라운 투톤 조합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어, 일단은 오삼공아이랑 오삼공이 비교를 하신 분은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면은 아, 오삼공이를 살까? 아씨, 오삼공아이를 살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면 차량 가격이 삼백오십만 원이 정확하게 차이가 나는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사실지 아니면은 요즘 가솔린 차량에도 사십팔 볼트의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는 차량을 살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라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전면부 보시게 되면은 오삼공아이와 다른 점, 그리고 오이공아이와 다른 점 하나도 없습니다. 단 하나 어떤 게 있냐? 이 BMW 로고입니다. BMW 로고 주변에 파란색 띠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하나 외에는 다른 게 없습니다. kidney grille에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거, 뭐 이런 것들 다 가능합니다. 뭐 이 차량이라고 이야기를 해서 뭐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오삼공아이 그리고 오이공아이 M 스포츠 패키지랑은 다 동일합니다. 하단부를 보시게 되면 하단부마저도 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전기 모드로 달릴 수 있는 차라고 해가지고 뭐 특별한 차량 아닙니다. 그냥 동일한 범퍼로 나오고 있고, 뭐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BMW 엘이디 헤드라이트로 나오고 있고, 그냥 다른 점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계속 거듭해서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BMW 로고 하나를 제외한 나머지는 동일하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측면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측면으로 왔는데요. 측면 전장 길이도 당연히 동일합니다. 오천육십 밀리미터로서 오 미터가 넘는 전장 길이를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대형 세단에 속하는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서 뭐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거, 일단 휠이 있겠죠. 휠 같은 경우에는 오삼공아이와 휠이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같은 이십 인치로 들어가고 있으나, 어, 휠의 모양은 다른 모양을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오삼공이 M 스포츠 패키지가 아닌 오삼공이 베이스를 선택을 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은 휠의 사이즈는 십구 인치로 줄어드는 거는 감안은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오삼공아이보다 당연히 출력과 마력이 조금 더 높습니다. 오삼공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백오십팔 마력에 사십 점 팔 토크라는 힘을 가지고 있고요. 오삼공이 같은 경우에는 이백구십구 마력에 사십오 점 구 토크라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삼공아이보다는 조금 더 센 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측면을 딱 봤었을 때는 측면 같은 경우에는 휠, 그리고 뭐 측면은 아니지만 뭐 스펙 요 정도 다른 부분이 있고, 그 외에 나머지 다른 부분들은 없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당연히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A필러, B필러, C필러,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이다 보니까 모두 다 블랙 하이 글로시로 들어가 있고, 비엠더블유가 이 도어 문 여는 방식을 약간 고전적인 방식으로 채택을 했는데, 사실 이런 부분마저도 M aerodynamic 시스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바람의 역학적인 부분을 계산을 해서 만든 이제 도어 핸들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굉장히 신기한 거 하나를 말씀드리면은 지금 키가 두 개가 제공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카드 키가 하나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총 세 개가 되고 있는데, 이 카드키나 아니면은 일반 키를 가지고 다니지 않고 핸드폰에 키를 심을 수도 있습니다. 테슬라처럼 말이죠. 그래서 핸드폰만 가지고 다녀도 차량 문도 열리고 당연히 시동도 걸리고 주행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키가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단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약간 지하 주차장이나 아니면 주파수가 센 송전탑 이런 데에서는 잘 작동이 안 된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분키는 하나 정도는 가지고 다니시는 게 좋지 않나 하고 생각을 하는데, 어, 제가 일단 오 시리즈를 타고 있는데 일단 전 안 갖고 다니는데 굉장히 어느 순간에 당혹할 때가 있습니다. 어느 때냐면은 비 많이 올 때도 좀 잘 안 돼요. 그래서 이거를 핸드폰 어플로 문을 연 다음에 좌석에 간 다음에 어, 키 놓는 곳이 있습니다. 패드 앞에다가 놓으면은 이제 그때 또 인식이 되는데, 그렇게 하면 또 불편한 점이 하나가 있다고 얘기하면은 로그인을 다시 해야 됩니다. 이러한 좀 불편함은 있는데 그래도 자동차 키 안 갖고 다니는 걸로는 만족을 하고 있는 저 개인적인 일 인입니다. 자, 후면 한번 가보실게요. 자, 후면으로 왔습니다. 자, 후면 같은 경우에도 오삼공 아이랑 비교를 딱 해봤었을 때 다른 점이 딱 두 개가 있습니다. 사실 크진 않습니다. BMW D 이 로고 하나와 그리고 뒤에 이제 모델명인 오삼공이로 표기가 되는 이 두 가지만 다르고 뭐 하단 범퍼나 이런 부분들은 다 동일하다라고 저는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간단하게 이 하단 범퍼를 한번 설명을 해봐 드리면은 사실 좀 아쉽습니다. 오삼공 아이도 그렇고 오삼공이도 그렇고 좀 아쉬운 게 디퓨저는 공격적으로 굉장히 잘 돼 있음은 분명한데 머플러 팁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굉장히 아쉽습니다. 왜냐면은 페이크라도 넣어놨으면 굉장히 좋지 않았을까라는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머플러 팁 없는 게 굉장히 제가 봤을 땐 크나큰 치명적인 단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그래도 이 머플러 팁이 있는 게 조금 더 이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는 저 개인적인 일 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트렁크를 한번 보시게 되면 트렁크 용량 같은 경우에도 뭐 오 미터가 넘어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어, 크기가 제공이 됩니다. 하지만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양쪽 자체가 엄청나게 넓게 나오지는 않고 있고, 오삼공이도 그렇지만 오삼공아이도 동일하게 따로 하단에 배터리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히든 스토리지 공간은 제공을 안 해준다라는 단점은 있습니다. 굉장히 아쉽습니다. 트렁크 용량만 따지고 봤었을 때는 오삼공이보다 오삼공아이가 더 넓습니다. 오삼공아이는 양쪽에 이제 포켓도 있고 하지만 아무래도 배터리가 조금 더 많이 탑재되는 오삼공이 같은 경우에는 안타깝게도 오삼공아이보다는 좀 트렁크 적재 용량은 좀 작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실내 한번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진짜 이제 좀 단점들을 좀 이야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BMW 오삼공이에 대한 단점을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오삼공아이나 오삼공이 두 차종의 단점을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약간 ambient light라고 이야기를 하면 다들 아시다시피 아직까지도 벤츠가 top class로 뽑히고 있죠. 하지만 어, 이 비엠도 이제 인터랙션 바라는 이제 옵션을 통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 무드 조명을 만들어낸 이제 기업이죠. 하지만 이게 너무나도 아쉬운데 이제는 인터랙션 바가 없어집니다. 그냥 기본적인 ambient light만 이렇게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 이런 부분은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인터랙션 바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이뻐요. 이쁘고 고급스럽고 실내가 더 화려해 보이고 정말 차값도 더 비싸 보이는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는 옵션 중에 하나인데, 인터랙션 바를 삭제를 하고 스피커를 업그레이드를 시켜줍니다. 바우스 앤 윌킨슨 제품인데 이 스피커로 변경이 된 거는 좋지만 차라리 그냥 하만카돈으로 있고 인터랙션 바 있었던 시절이 조금 더 낫지 않나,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스피커가 바뀌기는 했지만 이 플라스틱 커버 굉장히 저렴해 보입니다. 이런 것들은 좀 개선을 해 나가야 될 부분이 아닌가 저는 싶은데, 차량 가격을 조금 올리더라도 인터랙션 바는 제가 봤을 때 옵션으로 좀 채택을 해놓는 게 낫지 않았을까라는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도어 쪽 보시게 되면은 뭐 윈도우 버튼이나 이런 것들은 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보시다시피 이제 메모리 시트 같은 경우는 이 번까지 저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삼공아이랑 동일한 이제 가죽 재질의 어, 브라운 시트 사용을 하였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투톤입니다. 약간 회색도 이렇게 들어가는데 제가 생각했었을 때는 굉장히 이쁜 컬러의 차는 아닌 것 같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BMW 오삼공이 같은 경우에는 블랙과 브라운 시트 두 가지밖에 선택을 못합니다. 베이지 시트나 이런 것들은 조합을 할 수가 없다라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제 주유구 버튼이 있는데 오삼공아이에는 없습니다. 하지만 오삼공이 같은 경우에는 안전상으로 이렇게 들어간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냐면은 앞에도 이제 있고 뒤에도 있다 보니까 요거를 누르고 어 이제 열렸습니다 하면은 그때 이제 주유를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주유구가 그러면 이제 열립니다. 어, 실내를 한번 탑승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차량 자체가 전기 모드로 갈 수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전기 모드로 갈 수 있죠. 근데 야, 너 아까 전에 일 회 충전하면은 칠십삼 킬로미터까지 갈 수 있다며 지금 팔십일 킬로미터 찍혀있는데 뭐야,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가 있죠. 하지만 예전에 테슬라 같은 경우에 과장 광고로 해가지고 과징금을 굉장히 많이 먹었죠. 비엠더블유도 딱 적정량만 합니다. 칠십삼 킬로미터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좀 더 갈 수 있어요. 정말 많이 가게 되면 구십 킬로미터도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에어컨을 키거나 히터를 키면 당연히 줄어들 수는 있겠지만, 어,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는 팔십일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합니다. 순수 전기 모드로만 말이죠. 그리고 핸들 보시게 되면 핸들도 이렇게 파란색 띠를 이렇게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나머지는 다 동일합니다. 어, 시동을 거는 부분들이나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동일하되, 다른 부분을 한번 채택을 한번 해보면은 이 my mode를 눌러가지고 일렉트로닉 모드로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순수 전기 모드로만 갈 수 있는 차량임을 나타내는 거죠. 아, 근데 진짜 이게 보다가 이렇게 인터랙션 바 없는 차량을 이렇게 보니까 아, 엄청나게 아쉽네요. 아, 굉장히 아쉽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차키가 없다라고 이렇게 뜨잖아요. 지금 제가 시동을 걸면은 어, 없는데 이 차키 되는 곳이 있습니다. 만약에 핸드폰을 차키로 만들어 놨거나 하시면은 여기 왼쪽 부분에 핸드폰이나 아니면 키를 올려 놓으시면 인식이 여기서 되는 겁니다. 예전 같은 경우에 키 인식이 안 되면은 약간 이쪽에 대고 이렇게 하는 게 있었는데 지금은 위치가 여기가 아니라 이제 여기로 변경이 되었다는 걸 알려드리고, 그리고 스와로브스키와 합작을 한 이 크리스탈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하지만 저도 운행을 해보니까 단점이 있습니다. 블랙 하이 글로시가 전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엄청난 먼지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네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 먼지 털이개는 필수인 것 같습니다. 뒷좌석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뒷좌석 같은 경우도 벤츠 E클래스보다 넓게 나온 오 시리즈인데 어, 일단 오 미터가 전장 길이가 넘어가다 보니까 이런 점들은 굉장히 좋다 이렇게 느껴지고 있고, 벤츠 E클래스가 오 시리즈보다 좀 비싸죠. 에이엠지 라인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만 뒤에는 그냥 two zone 에어컨으로 나오고 독립적인 송풍구가 나오지 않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독립적으로 내가 조절할 수 있고, 그리고 four zone 에어컨까지 지원을 해주다 보니까 아, 이런 점들은 확실히 이제 비엠더블유가 벤츠를 좀 압도했구나 이렇게 느껴지고 있고, 어, 뒤에 수동 블라인드 가능하고 자동으로 뒤에 이제 선블라인드까지 어, 자동으로 만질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 또한 옵션이 바뀌었기 때문에 바우스 앤 윌킨스 제품이 들어가 있고, 스피커는 굉장히 이렇게 안이 훤히 보이는 이제 디자인인데, 이런 디자인은 굉장히 이쁘네요. 그리고 천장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루프가 있는데 파노라마 루프입니다. 어, 일단은 썬루프가 아닙니다. 열리지는 않지만 그냥 이렇게 루프로만 존재를 하고 있다. 정말 패밀리카로서 굉장히 좋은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BMW 오 시리즈다 라는 말씀을 끝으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BMW 오삼공이 M 스포츠 패키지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차는 언제 사는 게 좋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차는 있을 때 사는 게 맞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재고가 없으면은 할인도 많이 줍니다. 하지만 재고가 많이 있는 달에는 굉장히 할인도 풍부합니다. 요즘 BMW 어느 정도 재고를 많이 풍족하게 갖고 있다 보니까 할인 또한 남다른데요. 어, 이러한 프로모션 잘 받고 싶고 리스 장기 렌트 하실 분들 제이오토플랜과 함께 하시면 기분 좋은 출고 후기 약속드리니까 리스 장기 렌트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끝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